홍준표 대구시장은 설을 맞아 이십 일 성보재활원을 방문해 시설에 거주하는 장애인과 시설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성보재활원은 장애인 백삼십구 명이 생활하고 여든여섯 명의 종사자가 근무하는 장애인 거주시설입니다. 한편 대구시는 시민들이 따뜻한 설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노숙인, 쪽방생활인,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공동모금회, 사회복지협의회 등 민간자원 연계를 통해 소외계층 지원을 강화하며 연휴기간 내 시민들의 불편사항 해소를 위한 복지상황반도 편성 운영합니다.